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영상은 조금 충격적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공증도 하고 가등기도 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인정 안 해준 사례가 있어요, 국세청에서. 그래서 이번 사례는 그 사건에 대한 판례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족 간에 돈을 주고받을 때에 많은 그 전문가들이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권장을 하는 것은 뭐냐면 차용증을 쓰고 공증을 받아라. 거기다가 만약에 뭐 가등기나 이런 걸 한다면 더 확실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공증하고 차용증 쓰고 공증하면 이거를 국세청이 부인하기는 어려울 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오늘 사건은 물론 그것이 쟁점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을 국세청에서 부인했다는 것입니다. 자, 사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딸이 국내에서 그 전세로 집을 살다가 이분이 이민을 갔어요. 이민을 가면서 전세보증금을 뺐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세보증금과 그 다음에 가지고 있던 통장에 있는 돈을 이거를 부친에게 돈을 줬어요. 부친에게 돈을 줬어요. 이게 부친이죠. 예. 그래서 이 부친이 그 돈을 가지고 집을 샀어요. 집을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대여를 해주면서 이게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차용증을 작성했어요. 차용증을. 예. 그 차용증만 작성해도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공증을 받아라 하니까 공증을 받았어요. 예. 그 공증만 가지고는 안 되니까 아버지가 산 부동산 이 주택을 여기다가 매매해야 가등기를 설정을 했어요. 그리고 이 차용증은 아버지가 이 집을 사긴 샀는데 아버지가 이게 원금하고 이자를 갚아야 되잖아요. 차용증을 썼으니까. 근데 다른 소득이 없으니까 10년 후에 이거를 갚는다. 원금과 이자를 갚는다. 그리고 만약에 그때 원금과 이자를 못 갚는다면 내가 이 집을 이 매매야 가등기에서 내가 취득을 하겠다라는 계약을 성립한 겁니다. 자, 이렇게 언뜻 보면 차용증도 작성했고 공증도 받았고 그 다음에 매매야 가등기도 설정했기 때문에 야, 이 정도면 거의 완벽하게 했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세무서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차용증에 대한 평가를 했는데요. 첫째로 차용증의 내용입니다. 차용증의 내용이 뭐라 그러냐면 이게 10년 후에 원금과 이자를 일시에 상환하기로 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만약에 그 아버지하고 딸이 아니고 제3자라면 이런 계약을 체결했겠느냐. 이거는 통상적인 차용계약이라고 보기 어렵다. 아니, 원금과 이자를 10년 후에 한꺼번에 갚을 수도 있지 않느냐. 그렇죠? 타인 간에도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담보만 확실하다면 그렇게 할 수 있죠. 예. 그런데 어쨌든 이것도 이 사건을 부인하게 된 동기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차용증의 내용이 합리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통상적으로 합리적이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차용증은, 형식적인 차용증은 이 부녀 간에 얼마든지 형식적으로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것이고, 언제든지 이걸 찢어버릴 수도 있고 이걸 안 지킨다고 해서 뭐가 문제될 소지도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부녀지간의 차용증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차용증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그 유효하다? 이게 아니라 부모 자식 간에 만들어내는 차용증들은 국세청이 보기에는 그건 니네들이 얼마든지 만들 수 있잖아. 그리고 그때 안 만들고 다음에도 만들 수 있는 것이고, 또 그거 뭐 안 지키면 또 어떡할 거야. 그냥 지나갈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가족 간에 이 차용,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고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형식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꾸민 것이지. 이것만 가지고는 이게 차용이라고 하는 것을 완벽하게 입증할 수는 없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차용증이 안 만들어졌어도 이거를 차용으로 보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빌려주고 나서 이때 변제를 이때 했어요. 이때 변제를 하기로 했어요. 근데 변제하고 나서 조사가 나왔어요. 이때 조사 나왔어요. 그러면 세무공무원이 이렇게 조사가 나왔을 때 너 돈 빌려줬네? 근데 갚았어. 이렇게 돈 빌려주고 이렇게 갚았어요. 그러면 돈을 빌려주고 갚은 것이 입증이 됐기 때문에 이 조사 나와가지고 이것을 아, 이게 증여했다가 이것도 증여고 이것도 증여야. 그래서 증여세 두 번 내 라고 이렇게 할 가능성은 희박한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변제하기 전에 만약에 조사가 나오거나 뭔가 소명을 해야 된다면 아직 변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내가 증여를 받은 것인지 아니면 대여한 것인지에 대해서 입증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 그때는 이걸 대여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내가 여러 가지 자료를 대야 되는 것인 거죠. 판단의 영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이미 변제가 됐다면 차용증이 없더라도 이거는 인정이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차용증이 있어야만 되는 게 아니라 차용증이라는 것은 이게 부녀지간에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차용증만 있다고 해서 우리가 이걸 대여관계라고 인정을 해준다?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냥 차용증이 있으면 여러 가지 정황 중에 하나로 인정을 할 것이지 그것이 꼭 중요한 아주 결정적인 단서는 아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공증까지 했어. 자, 이 공증의 의미는요. 우리가 차용증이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없으면 불리한 거죠. 있으면 좀 유리한 거죠. 근데 차용증을 안 썼어. 그러니까 차용증을 써야 되는데 그러면 그때로 소급해서 써야 되니까 문제가 될 시점에 옛날 날짜로 소급해서 쓰게 되면 양 당사자가 가족이니까 그것을 검증할 방법이 없잖아요. 물론 국세청의 첨단 그 탈세 정보센터에서 뭐라 그러죠? 이 종이에 어떤 이런 것들을 조사를 해가지고 언제 작성이 됐는지 인주라든지 폰트라든지 뭐 이런 걸 가지고 그 작성 시점을 맞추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언제든지 이걸 만들어낼 수가 있잖아요. 가족끼리는. 그러니까 아, 이건 그때 만든, 후에 만든 게 아니라 그때 만든 겁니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공증을 받는 것이라고 저는 봐져요. 예, 그것이 아니라면 공증을 받을 이유가 없잖아요. 물론 공증을 꼭 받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 이 공증은 날짜를 그때 작성했다는 것을 입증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꼭 공증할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메일로 그 보낸다든지 계약서를, 그래서 도장 찍으라고 하면 이메일에 이렇게 첨부서라고 다 남잖아요. 그죠? 예. 또는 뭐 그 내용증명으로 보낼 수도 있죠. 내용증명으로 이렇게 보내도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법원에 가서 확정일자를 받는 방법도 있고요. 예. 뭐 이런 다양한 방식이 있는데 공증이라는 것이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꼭 공증을 받아야 될 필요는 없고, 이 공증의 내용이 뭐냐면 이 공증이라는 것은 이 서류가 진짜냐 가짜냐를 그 확정짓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라고 하는 것을 그 변호사가 공증해 주는 거잖아요. 근데 가족 간의 차용증이 이게 진짜냐 가짜냐를 갖고 싸우고 다툼해야 될 이유는 거의 없는 거죠. 예. 그럴 내용이 거의 없기 때문에 결국 실질적으로 이 공증이 그 필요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그 당시에 작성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작성 일자에 대한 그 입증을 하기 위한 거라면 이 방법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물론 타인 간의 거래에서는 이 계약서가 진짜냐 가짜냐를 따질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공증이 필요하지만 가족 간에 하는데 무슨 공증이 이걸 갖고 따질 일이 없으니까 그때는 작성 일자를 입증하는 자료로 쓰기 때문에 꼭 공증이 아니라도 되는데, 세무 공무원은 이런 공증은 여기 보면 통상 특수관계자가 아닌 사인 간의 채권 채무 관계를 명확하기 위해서 그리고 차후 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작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부녀지간의 공증을 한 것은 증여세 회피를 회피하기 위한, 과세를 회피하기 위한 외관을 갖춘 것에 불과한 것이지 굳이 이 사람들이 공증을 받아야 되는 건 뭐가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공증 받았다고 해서 우리 인정 못 해준다. 공증 받았기 때문에 인정을 해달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특수관계자 간의 이 공증은 이때 작성일자가 이때라고 하는 것을 그냥 입증하는 정도의 자료일 뿐이지 굳이 이 계약서가 진짜냐 가짜냐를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계약서는 세무공무원이 이 계약서를 만들었을 때부터 이건 너희들끼리 얼마든지 만들 수 있거나 아니면 찢어버릴 수 있는 그런 계약서이기 때문에 이 계약서가 있다라고 해서 우리가 대여라고 인정을 해줄 수는 없다. 계약서만 가지고는. 그런 의미의 계약서이기 때문에 공증이라는 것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얼마든지 그건 받을 수 있는, 돈만 주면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공증에 대한 것도 반드시 공증을 받아야 되는 것은 아니고요. 공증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돈이 안 들어가는 방식으로 그 날짜에 그걸 작성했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다. 그러나 공증했다고 해서 차용증을 인정해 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결정적으로 이게 문제가 된 게 뭐냐면 세무공무원이 매매계약 가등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은 매매계약 가등기를 담보권의 어떤 한 방향으로 했겠지만 원래 의미는 매매계약 가등기는 본등기를 하기 전에 가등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가등기 내용이 뭐냐면 10년 후에 내가 이 금액으로 이걸 사겠다라고 하는 계약서를 작성해 가지고 그걸로 가등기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말이 되냐는 거죠. 사회통념상 경험칙에 반한다, 이 계약서가. 근데 사실 우리는 그냥 형식적으로 이걸 한 건데 세무공무원은 그런 형식이나 이런 것들을 이게 아니라 매매와 가등기의 본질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10년 후에 얼마에 매도하기로 하는 매매계약 가등기를 했다는데 매매계약서를 썼다는데 이게 사회경험처럼 맞는 얘기냐. 그러니까 이렇게 했더라도 부녀지간에 얼마든지 이 가등기 말소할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가등기를 했다고 해서 이 채권 채무가 맞다라고 우리는 인정 못 해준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가등기 한 것이 가등기 자체가 이건 말이 안 되는 가등기를 했다라는 것이요. 그래서 사실은 좀 가등기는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안 해도 되거나 아니면 근저당을 설정하는 것이 더 합리적일 수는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본 거는 뭐냐면 부친이 과연 이 채무를 갚을 능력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자, 이분이 보니까 62세로 별다른 소득이 없고 원금과 이자를 변제할 능력이 있는지 의심스럽다. 예. 그래서 이거를 돈을 빌렸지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분이 집을 살 때 자녀가 준 돈만, 자녀한테 돈을 빌려가지고 그 돈으로 온전히 집을 산 거예요. 자기 돈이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혹시 자녀 이름으로 차명으로 소유한 거 아니냐라는 의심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무 돈도 없는데 돈 빌려가지고 샀다? 예. 그럼 이걸 어떻게 갚을 건데 원금과 이자를. 나중에 팔아서 갚으면 될 거 아니야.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10억 주고 샀는데 이게 만약에 20억으로 올라가면 당연히 이거 갚을 수 있죠. 그죠? 그런데 만약에 이게 10억이 아니라 5억으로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이게 올라간 게 아니라. 그러면 이거 어떻게 갚아요? 못 갚잖아요. 근데 무조건 이게 올라간다라고 하는 전제하에 내가 변제 능력이 있다라고 주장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변제할 능력이 있는지 의심스럽다. 그리고 이걸 취득할 능력이 있는지도 의심스럽다는 거예요. 아무 소득도 없고 아무 돈도 없는데 딸이 준 돈만 가지고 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소비대차 계약서를 작성을 했고 공증을 했고 그 다음에 가등기까지 했지만 그 자체만으로 이 채권 채무가 존재한다라고 인정할 수가 없다, 이렇게 판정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원칙적으로 돌아가 보면요. 많은 분들이 차용증 작성하고 공증하고, 예, 그 다음에 근저당하고 뭐 이 정도 되면 국세청도 인정 못할 거야, 인정 안 할 수가 없을 거야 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가족 간에 그런 공증하고 차용증 만들고 가등기 하는 거는 니네들끼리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 그리고 얼마든지 이거 취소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 했다고 무조건 인정해 주는 게 아니라 전후 사정을 봐서 이게 맞는 것인지 합리적이어야 되는 거죠. 그런 합리적인 바탕하에 그런 서류들이 하나의 증거로서, 증거 중에 하나로서 이게 붙여지는 것이지 이것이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인정해 주는 것은 아니다 얘기입니다. 자, 세법에는 가족 간 금전거래에 대해서 어떻게 인정을 하게 되냐면 이게 외형적으로 직계존비속 간의 금전소비대차 계약이 존재한다는 이유로, 그러니까 이 소비대차 계약서를 작성했다든지 공증했다든지 이런 것이 존재한다는 이유로 이걸 인정해 준다면 이 증여세를 회피하기 위해서 악용할 여지가 상당하다 이 얘기예요. 악용할 여지가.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인정하기 어렵다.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원칙적으로는. 무조건 인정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원칙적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이런 차용증과 관련돼서 차용증 쓰고 공증하고 가등기한 거 외에 그 내용이 진실하다는 등의 객관적인 자료를 제출하지 못했다. 그 객관적인 자료가 뭐냐? 그건 사람마다 다 틀릴 수 있죠. 예. 그래서 이거는 증여세를 부과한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다라고 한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바라봐야 될 것은, 자, 공증, 차용증을 작성하고요, 공증을 하고, 그 다음에 가등기를 하고 이러면 세무공무원이 이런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인정 안 할 수가 없을 거야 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반드시 그렇진 않다. 세무공무원의 입장에서 보면 가족 간에 작성한 차용증이나 공증이나 근저당 서류나 가등기 서류들은 얼마든지 이것들을 수정하거나 뭐 무효로 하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걸 작성했다고 해서 반드시 인정해 주는 것은 아니고, 그것 이외에 이거를 진짜 빌렸다는 것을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또는 이걸 변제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공증하면 괜찮아, 또는 뭐 그 차용증 쓰고 뭐 가등기하면 괜찮아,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좀 오해할 수 있다, 잘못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